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 정대감입니다. 내일 모레면 이제 추석이에요. 추석인데 제가 2022년 임인년에 조금 바빴어요. 바쁘다 보니까 여러분하고 소통할 기회가 없었는데 마침 추석 연휴고 해서 저도 첫날은 시골에 가서 부모님하고 같이 차례를 지내고 와야 되기 때문에 추석 당일날 9월 10일 토요일 날에는 낮에는 못하고요. 밤에 9시에서부터 욕심껏 10시가 됐든 11시까지가 됐든 어쨌든 밤 11시까지 제가 약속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9월 11일 날 일요일 날에는 낮에는 2시에서부터 5시까지, 밤에는 8시에서부터 11시까지 이렇게 세 번의 스트리밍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커뮤니티에 한번 더 올려놓을 것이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하고 댓글을 주고받으면서 강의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요번에는 직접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도 되고 핸드폰을 제가 손에다 들고 할 겁니다. 그때 직접 여러분들이 본인의 목소리가 공개돼도 괜찮으신 분은 제가 스피커폰을 틀어놓고 직접 저하고 대화를 하면서 진행을 해도 괜찮으니까 전화를 하실 분은 하시고 댓글을 달으실 분은 달으셔도 제가 직접 영상과 댓글을 봐가면서 요번에는 도와주시는 분 한 분 없이 저 혼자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어쨌든 조금 제가 힘이 들 수도 있는데 힘닿는 데까지 여러분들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다시 한번 무엇이든지 물어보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모든 것에 대해서 무당으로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뭐 문서도 좋고요. 문서나 문서의 뜻이나 내용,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무당으로서의 아침에 일어나서 옥수 갈고 촛불 갈고 또 신당에서 생활하는 거, 기도하는 거, 또 손님들이 질문하는 거, 꿈 내용 이런 것까지 망라해서 제가 여러분들의 모든 부분에 정답을 드릴 수 있다고 자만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최소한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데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로는 대답을 해줄 수 있다고 자부하고 있으니까 어느 면에서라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은 참석하셔서 저와 소통을 해가면서 대화나 댓글로 해주시면은 알찬 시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혹시 질문을 안 하시고 그냥 바라만 보실 분이라도 혹시 시간이 되시는 분은 9월 10일 토요일이니까 이날은 추석 당일날이 돼요. 집에서 차례를 지내고 나면은 성묘에서 갔다 오실 분, 크게 바쁘지 않으신 분은 밤 9시부터 11시까지, 그 다음날 일요일날은 연휴가 됐으니까 낮에 2시에서 5시, 밤에 8시에서 11시, 세 번의 스트리밍 시간을 요번에 한번 가져볼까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많이 들어오셔서 질문 댓글 하시고 직접 전화를 주셔도 제가 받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